폰 바꾼 맛이 난다. 여기까지가 장점이었다면 단점이 또 십칠 프로 카메라 색감이 바뀌었다. 디아이와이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점이 없어요. 컬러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폰 십칠 프로를 사용한 지 이제 좀 이 주를 꽉 채워 썼거든요. 이 십칠 프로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들이 좀 확실하게 있어요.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, 기존에 제가 십사 프로를 썼기 때문에 요 기종에서 넘어왔을 때 어떤 부분들을 크게 느낄 수 있었는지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십사 프로를 쓸 때도 진짜 폰 케이스 부자였어요. 십칠 프로로 바꾸자마자 또 케이스를 이렇게 한 바가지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케이스들도 제가 함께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단 십칠 프로 쓰면서 바로 느낄 수 있는 최고 장점은 바로 폰 바꾼 맛이 난다. 사실 아이폰 십일 시리즈부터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이렇게 인덕션 디자인을 계속해서 고수를 해왔잖아요. 근데 디자인의 호불호는 있지만 확실히 이렇게 바뀐 후면부 디자인 덕분에 폰 바꾼 맛이 진짜 제대로 납니다. 그리고 십칠 프로부터 카메라 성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졌어요. 후면 카메라는 정말 말할 것도 없잖아요. 줌을 이 정도로 땡겨도 땡겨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사진 찍을 때 퀄리티가 달라졌다라는 게 느껴지고, 전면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좋아졌거든요. 이 부분이 모공이 적나라하게 보이고 좀 단점들이 부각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전면 카메라의 화질이 좋아졌다라는 게 사실 무조건 장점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보정 후의 이미지도 덜 뭉개지고 화질이 좋아요. 그리고 요 십칠 프로 카메라 색감이 바뀌었다 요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제가 십사 프로랑 비교해서 보여드리면은 조금 더 밝고 선명하고 좀 쨍한 느낌으로 찍혀요. 근데 이게 어떤 조명 아래에서는 좀 따뜻한 느낌이 강해졌다라고 느껴지기도 하고, 아이오에스 업데이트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메라 색감을 내가 진짜 커스텀 하듯이 조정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카메라 색감에 대한 호불호는 크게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쓰면서 이거 진짜 미쳤다라고 생각한 장점이 있는데 배터리 용량이에요, 여러분. 이 십칠 프로 모델의 배터리 용량이 전작 프로 맥스 배터리 용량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정말 영상을 이렇게 봤는데도 이것밖에 안 달았다고 싶을 정도로 이 배터리가 길어졌다라는 게 너무너무 체감이 큽니다. 제가 십사 프로 기존에 사용할 때는 한 구십 퍼센트만 돼도 무조건 작은 용량의 배터리라도 들고 나갔거든요. 근데 요거는 진짜 한 칠십 퍼센트대를 들고 나가도 하루 종일 쓰고 집에 와도 남아있는 정도? 그리고 저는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영상 촬영할 때도 있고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을 볼 때도 있고 진짜 사용하는 시간이 긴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진짜 보조 배터리 없이 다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번 십칠 프로가 발열 관리가 굉장히 최적화된 그 어떤 챔버가 들어가 있대요. 그래서 이 정도 영상 봤으면 발열이 느껴질 만도 한데 발열이 쉽게 느껴지지 않아요. 그리고 단순히 사용시간이 길어졌다는 것뿐만 아니고 이 배터리 효율성 자체가 좋아진 게 제가 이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태에서 충전기를 꼽았을 때 한 시간이 정확하게 지났을 때 구십이 넘어 있었기 때문에 정말 단시간 내에 충전하고 사용시간이 이만큼 길다라는 게 놀라울 정도예요. 그리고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이 후면 디자인에 대한 적응은 사실 사용하다 보면은 그렇게 못생겨졌나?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근데 그 이유는 제가 케이스를 끼우고 사용했기 때문에 윗부분만 봤을 때는 이게 막 드라마틱하게 못생겨졌다 라는 느낌은 또 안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도 프로 모델이었잖아요. 삼 세대 차이가 나서 그런지 이 아이폰을 사용할 때 있어서 진짜 쾌적하고 더 빠릿해졌다라는 게 체감될 정도로 크고요. 뭐 셀카를 찍거나 거울 셀피를 찍을 때도 이유는 진짜 모르겠어요. 근데 십칠 프로가 조금 더 예쁘게 잘 나오는 느낌이 듭니다. 여기까지가 장점이었다면 단점이 또 없진 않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로 무게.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십사 프로가 프로 중에서도 좀 무겁기로 소문난 모델이었잖아요. 요걸 쓰다가 넘어와서 그런지 처음에는 오히려 더 가볍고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십사 프로는 여기가 좀 각져 있잖아요. 그래서 그립감이 얘보다는 십칠 프로처럼 라운드진 형태가 좀 더 이렇게 착 감기는 느낌이 있어서 잡고 있기가 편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정말 순수하게 생폰으로 잡았을 때 십칠 프로도 케이스를 끼우잖아요, 보통은. 그럼 이제 이 십칠 프로가 두께감이 조금 더 두꺼워졌기 때문에 케이스를 꼈을 때도 이 두께감이 좀 확 느껴져요. 확실히 무겁긴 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십오 프로처럼 좀 가벼운 프로 모델 쓰다가 넘어오신 분들은 왜 이렇게 무겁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두 번째 단점은 이 알루미늄 소재예요. 사실 제가 기존에 사용했던 십사 프로가 무겁긴 했어도 이쪽에 이 티타늄 테두리부터 진짜 확실히 프로는 다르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좀 고급스러운 맛이 있거든요. 근데 십칠 프로는 이게 이렇게 알루미늄 unibody로 바뀌면서 기스가 쉽게 난다라는 단점을 제가 체감하진 못했지만 정말 리뷰 몇 개만 찾아보셔도 벌써 이렇게 막 기스가 난 아이폰들을 정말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아이폰 십삼 일반 모델도 썼었기 때문에 이 알루미늄 바디의 아이폰을 사용을 해봤었거든요. 근데 그냥 이렇게 긁히는 정도로 기스가 나는 게 아니고 한 번 핸드폰을 떨어뜨리잖아요. 약간 이게 뭉개지듯이 그 부분이 싹 파인다거나 좀 적나라한 기스가 바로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 두 가지 부분은 확실히 좀 단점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여기까지 아이폰 십칠 프로에 대한 리뷰를 짧게 해봤고요. 이제 제가 구매한 저의 아이폰 케이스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십사 프로 때부터 가장 잘 쓴 케이스가 이 케이스티파이 리플 케이스거든요. 이거 연예인분들도 진짜 많이 쓰시고 어? 그 제가 이 케이스 말하다 보니까 이 십칠 프로의 단점이 또 하나 생각이 났어. 이거 뒤에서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기존에도 이 케이스를 너무 잘 썼기 때문에 십칠 프로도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아쉬웠던 점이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이거 십사 프로 사용하면서도 리플 케이스 신상 컬러가 계속 추가가 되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서 페리윙클이라는 아주 연한 소라색빛 나는 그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당연히 십칠 프로 라인업에도 그 컬러가 있겠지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되게 올드한 컬러 네 가지로만 딱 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. 물론 나중에 추가를 해주시겠죠, 케이스티파이. 그래서 저는 십사 프로 때 썼던 컬러랑 똑같은 이 화이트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. 아무래도 실리콘 재질이다 보니까 이 화이트 케이스는 너무 막 때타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잖아요. 거의 한 이 년은 사용을 한 것 같은데 이거를 데일리로 정말 많이 썼고 막 더러운 손으로도 막 만지고 여행 가서도 막 굴리고 떨어뜨리고 했었어요. 내구성이 이런 아이폰 정품 실리콘 케이스랑 비교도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 중간에 있는 맥세이프도 진짜 이렇게 짱짱하게 붙어요. 그리고 여기 모서리 부분이 조금 더 이렇게 도톰하게 둥글러져 있거든요. 이 부분 때문에 아이폰에 떨어뜨렸을 때 충격 흡수도 굉장히 잘 됐고 단점이 없어요. 단점이라면 좀 비싼 가격. 이런 버튼을 누를 때도 진짜 매끄럽게 잘 눌려가지고 저는 만약에 십칠 프로를 바꾸고 나서 단 하나의 케이스를 살 수 있다 하면은 케이스티파이 리플 케이스를 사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제가 케이스를 고르면서 느꼈던 이 아이폰 십칠 프로의 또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요. 기존의 십사 프로는 사실 화이트 컬러에 가까운 깨끗하고 밝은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죠. 근데 이 십칠 프로는 그냥 확실하게 알루미늄 실버 컬러거든요. 이 아이폰이 갖고 있는 색감이 좀 세잖아요. 이런 쿨한 색감이랑은 좀 잘 어울려요. 근데 좀 웜한 느낌이 강한 핑크 컬러 혹은 베이지 컬러, 약간 좀 누런기 도는 케이스를 끼우면은 피부톤에 안 맞는 메이크업을 한 것처럼 좀 어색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본능적으로 핸드폰 케이스를 찾을 때도 좀 쿨한 컬러감들을 찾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건 저의 약간 어떤 강박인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고른 케이스는 정말 할 말이 많아요. 요 어반 소피스티케이션. 제가 이거는 영상 찍으려고 다시 이렇게 딱 케이스에 넣어놨는데 요것도 실사용을 한 일주일 정도 했거든요. 이 푸퍼 디자인 자체가 좀 유니크한 느낌이 있어서 사실 가격이 꽤나 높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또 착용을 하시잖아요. 이 푸퍼 케이스의 가격은 여러분 십만 원이 넘습니다. 꽤 비싼 가격이고, 이 어반 소피스티케이션 로고는 이 옆부분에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홈페이지 구경해보시면은 컬러가 되게 눈에 띄고 좀 팝한 컬러들이 많아가지고 좀 소장가치 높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저는 약간 이런 버건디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 사실 컬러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일단 장점은 가격에 준하는 이런 좀 고급스럽고 좀 탄탄해 보이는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케이스의 두께감이 굉장히 두꺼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렇게 딱 잡아보면은 생각보다 이 정도의 그립감이면 나쁘지 않다라고 느껴지는 정도거든요. 근데 이 케이스의 단점은 사실상 이런 데 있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일단 이 케이스가 인조 가죽으로 이렇게 둘러져 있는 케이스예요. 그래서 이 아이폰 자체가 어쨌든 간에 메탈 소재잖아요. 케이스를 착용할 때부터도 좀 빡빡하게 들어간다 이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. 특히 저는 손톱이 살짝 긴 편이어가지고 조금 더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이 케이스를 끼고 빼는 게 어렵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정말 큰 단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특히 저처럼 케이스를 바꿔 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진짜 큰 단점이라고 느껴지실 것 같고, 케이스 빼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제가 막 이 아이폰이 휘어질 걱정을 하면서 이 부분을 막 누르고 온갖 짓을 다 했는데도 잘 안 빠져요. 그래서 당분간은 이 케이스 끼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학을 뗐어. 그리고 제가 십칠 프로를 사용하면서 카메라를 바로 열 수 있는 여기 옆쪽에 버튼을 자주 쓴단 말이죠. 보통은 버튼이 있는 부분은 약간 이런 식으로 물리적으로 처리가 돼 있거든요. 이 옆에 카메라 버튼은 그냥 이렇게 오픈을 해두셨더라고요. 근데 이 케이스의 두께감이 좀 있어서 여기가 좀 깊이가 있어요. 꼭 이렇게 손톱으로 딱 눌러야 되는데 이런 디테일들이 이 가격에서 좀 기대하는 그런 사용감에 있어서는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 케이스 빼는 게 어렵다는 걸 알아서 지금 굉장히 되게 대충 이렇게 헐겁게 끼워놨거든요. 근데도 빼기가 어려워요. 어, 진짜. 여러분들이 어반 소피스티케이션의 케이스를 구매하실 거라면 이 단점은 꼭 알고 계셔야 한다. 여러분, 크록스 정품 아이폰 케이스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이게 크록스랑 슬래시 비 슬래시라는 그 브랜드의 협업으로 만들어진 케이스거든요. 이게 컬러가 네 가지로 출시가 됐어요. 근데 저는 블랙으로 골랐고 이 제품도 가격이 쿠폰을 먹였을 때 오만 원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. 전 이 크록스 케이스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게 크록스 샌들처럼 이런 스트랩이 이렇게 달려있어요. 근데 안쪽을 보시면 요거 칸을 이동시킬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일 단, 이 단으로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착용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매달아 놨는데 같이 들어있는 이런 부품이 있거든요. 요걸 사용해서 이 위치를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바꿔 달면은 길게 손잡이가 내려오는 그런 모양으로 바꾸실 수가 있는 거예요. 평소에 들고 다닐 때 핸드 캐리 하기가 진짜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비츠를 몇 개 구매해서 꾸며봤는데 요거를 이쪽 옆부분 스트랩에도 다실 수 있고 약간 나만의 케이스로 커스텀을 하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요런 디아이와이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크록스 케이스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. 두께감이 살짝 좀 둔해지는 느낌은 있거든요. 하지만 이런 버튼도 굉장히 잘 눌리고 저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은 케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흔하지 않은 케이스 찾으시는 분들은 이 크록스 케이스 진짜 강추해요. 그리고 제가 이 십칠 프로 언박싱에서도 보여드렸던 요 소녀 케이스, 이 제품은 그래픽셀이라는 브랜드의 케이스예요. 대체적으로 좀 유니크하면서도 키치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픽셀 케이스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이 부분이 이렇게 코팅도 잘 돼 있어가지고 제가 고른 버전은 맥세이프 붙는 버전은 아닌데 맥세이프가 붙는 버전도 있거든요. 그래서 취향에 맞게 구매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 케이스도 좀 셀피 찍을 맛이 나는 그런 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구매한 제품은 요 신지모루 실리콘 케이스예요. 그래서 제가 원래는 아이폰 그 정품 실리콘 케이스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정말 도무지 진짜 고르려고 해봐도 제가 갖고 싶은 컬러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신지모루 실리콘 케이스 리뷰가 괜찮더라고요. 약간 쿨 베이지 컬러에 요 컬러를 구매했습니다. 요거는 맥세이프 기능이 있는 제품이라서 여기에 이런 맥세이프 제품을 같이 사용할 때 주로 요 케이스를 착용하게 돼요. 요런 어프어프 카드 케이스나 아니면 요것도 신지모루 카드 케이스인데 이건 이제 옆부분에 손잡이를 열, 열어서 쭉 당겨주면은 카드가 쭈루룩 당겨져 나오고 중앙 부분에 스트랩도 이렇게 하나 있어요. 그래서 그냥 그립톡 없이도 이렇게 잡았을 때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쓰는 그립톡이 요 이에스알 그립톡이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현재는 단종된 걸로 알고 있어요. 테이블에 거치할 수도 있고 영상 찍을 때도 이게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약간 디자인은 좀 더 투박하지만 비슷한 느낌으로 사용하는 제품이 요 잼몬스터 그립톡입니다. 얘도 이렇게 열리고 사실 각도 자체는 얘가 좀 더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어서 편하게 사용하는 용도로는 요 잼몬스터 제품도 괜찮아요. 그리고 맥세이프 그립톡은 요 제품 좋아합니다. 이 Worrying Solves Nothing이라는 문구 자체도 너무 좋고, 그리고 제가 십사 프로 사용할 때 아이폰 정품 실리콘 케이스를 잘 썼어요. 근데 신지모루 제품이 사실 그런 만듦새에 있어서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. 유격감 없이 착 맞는 점도 좋았고 이런 버튼 눌리는 느낌이나 이런 디테일 좋은 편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이 아이폰 십칠 프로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단점, 새롭게 구매한 아이폰 케이스들까지 모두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